여러분들 그림리퍼 발록 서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기도 신서브인데 최초의 집행검을 오늘 리퍼 발록 최초의 집행검이 나옵니다. 우리 또 팬분이셔가지고 이분이 한 3일을 기다렸어요. 이분한테 미안해 죽겠어. 3일 전부터 요청이 왔거든? 내일 할 거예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하면서 이분이 3일을 기다렸어요. 자, 일단 우리 오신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우리 또 들어오시자마자 여러분들 좋아요는 매너다. 발록섭 최초의 집행 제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본주님이랑 통화 좀 할게. 여기 본주님 대단하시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예, 잘 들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본주님, 근데 이게 지금 클래스가요, 마검사인데, 이거 왜 집행검으로 제작을 하시죠?
예. 네네. 다음 클체가 기사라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아, 클체가 기사라서.
네, 아무래도 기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기사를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남들 다 신클래스 사신할 때도 혼자 기사 캐릭터 하시고, 기사 1렙부터 지금까지 3년 넘게 키우시다가, 이거는 지금 마검사로 돼 있는데요, 캐릭이?
아, 이게 원래는 가볍게 하려다가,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스킬 때문에 이렇게 잠깐 넘어왔다가, 이제 다시 기사로 돌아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네. 네네.
이게 NC에서 거의 한 1년 넘게 분을 안 해줘가지고, 예.
근데 본주님 정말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데 이거 그냥 페트라의 영광으로 하신 다음에 이게 사냥 속도도 차이 많이 날 거거든요. 이걸로 쓰시다가 그 다음에 무기 클체로 넘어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렇긴 하죠. 아, 뭐, 저희 같이 하는 동생들도 다 그렇게 얘기는 했는데, 기사를 하겠다는 그런 강한 의지를 어필하고 싶어가지고, 네, 그리고 처음 만드는 거라,
네. <laughs> 아니. <laughs> 저도 얘기는 들었거든요. 이번에 골프 거기 뭐해서 뭐 기사라고 이렇게 멘트를 했다라고 하는데 NC가 원래 구라 잘 치잖아요.
예, 괜찮습니다. 이번에 안 나오면 다음에 나오지 않을까요?
이야, 이거는 알겠습니다. 아무튼 또 네네.
아, 그리고 창고 보시면은 제가 기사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지 아실 수 있어요.
아, 창고요. 잠시만요. 창고 한번 볼게요.
예, 예.
<laughs> 뭐야 이거. 베테랑 클리어 카운터 배리어 마스터 팬덤 블레이드. 야, 진짜 기사 사랑하시는구나. 응?
네, 이거를 거의 한 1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야, 이거 집행검이 리퍼발록 최초의 집행검이잖아요, 문주님.
예, 뭐, 아직까지는 제작하신 분들이 없어가지고, 예, 아무래도 제가 최초 아닐까 싶습니다.
와, 이거 만드는데 쉽지가 않으셨을 텐데 그 제작 좀 스토리 좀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원래는 뭐 집행까지 생각을 안 했다가, 이제 요즘에 좀 게임이 재미가 없고, 이제 예전부터 집행을 한번 들어보야지 하다가, 안 뜨면은 이제 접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다행히 이제 한 번에 떠가지고,
네. 네. 이야, 아니 그 11검에다가 봉축으로 하시는 거 그걸로 하신 거죠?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운 좋게 신화비법서가 한 번에 되고 나머지 재료는 또 연합분들의 도움이.
네, 그리고 저희 혈원들이 많이 도와줘갖고, 예, 예.
네네. 네네. 이야, 오늘 진짜 좋으셨구나. 오늘 정말 리퍼발록의 최초의 집행검이고, 이게 아마 뭐 예전에 나온 서버지만 리퍼발록 서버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떤 차이점이 있는 서버인가요?
네네. 네네.
구서버랑 비교해봤을 때.
여기는 일단은 뭐 변신도 신화 변신 한 장만 풀려 있고요.
나 변신 신화 변신 한 장.
그리고 이제 뭐 컨텐츠가 제한된 컨텐츠가 여러 가지가 있고, 이제 아데나로 매일 상점악세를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네네. 아덴으로 상점악세가 구매가 가능하다.
예, 그래갖고 그게 이제 제일 큰 이점 중에 하나고, 제 아이템 중에 하나 보시면 파리장이 하나 있습니다.
네네. 파리장.
파리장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순수 아덴으로만, 예, 그러니까 이게 예, 아덴으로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했는데, 예, 이게 지금
와! 이거를 아데나로 해서 하신 건가요? 이게 가능해요? 야, 아니 지금 보니까 변신도 지금 신화가 중복이 두 개시네요?
예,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중복이 이제 두 장 나오긴 했는데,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인형도 신화 있으시고 성물 빼고는 다 있으신 건데 집행을 제작을 하시면은 거의 뭐 여기 리퍼발록에서는 침 좀 뱉으시겠는데요?
어, 지금 한 15등 정도 하는데 한 10등 정도 하지 않을까.
네? 이거보다 더 센 캐릭이 있다고요?
아, 많습니다. 예, 여기 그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예.
이거보다 더 센 캐릭이 있다고요?
아, 그럼요. <laughs>
야, 근데 이 또 본주님 진짜 제 찐팬이신가봐요. 이 월드가 유튜브 수삼티비 구독 좋아요, 아이디까지 수삼티비로 하시고. <laughs>
예, 이번에 그 <laughs> 방송 해주셨는데, 예, 이 정도 해줘야죠.
네. 야, 그 죄송한데 그 어떤 분이 월창으로 수삼이가 그 돼지 수삼이 아니냐고 하는데 저 새끼 잡아 죽여도 되나요? 일단
아, 제가 이렇게 나중에 열심히 패겠습니다. 예.
아, 예, 좀 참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돼지 엄마라는 새끼가.
아, 예, 메모해 놓겠습니다. 예. 아, 예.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예, 어쨌든 리퍼발록 서버가 약간의 이제 고인물 서버긴 한데, 예, 어쨌든 이제 다들 열심히 하시고 나름 이렇게 즐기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약간 걱정이 어쨌든 이 방향이 이렇게 유지를 해줄지 아니면 두 서버에 통합을 시킬지 내에서 약간 이제 포지션을, 예.
아, 고인물 서버다. 좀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리퍼발록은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최근에 나온 신섭 있잖아요. 말섬 인다우드랑도 합쳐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예, 아마 그렇게는 힘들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긴 힘들 것 같고, 이게 구섭이랑 통합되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장비 자체가 아덴으로만 지금 가능한 거잖아요.
다이아로도 가능하긴 한데, 예, 대부분 이제 아덴으로.
예, 대부분 아덴으로 하잖아요.
네.
이런 상황에 변신도 지금 신화가 하나 있고 이런 상황에서 구섭 같은 경우는 지금 유일 변신에 유일 인형에 조만간 이제 유일 성물도 나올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과연 리퍼발록이랑 합쳐질까요? 저는 예.
아마 리퍼발록하고 합치면은 저희를 아마 버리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쵸.
예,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은 리퍼발록이 나온 지가 제가 알기로 한 3년 됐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3년 넘게 지금 리퍼발록을 하시는 유저분들은 의리를 지킨 분들입니다. 이 NC는 부디 리퍼발록만의 독특한 생태계를 지켜줄 필요가 있다. 구섭이랑은 합쳐질 수가 없는 구조다. 합쳐질 수가 없어요. 이제는 NC가 보여줄 차례입니다. 지금 오죽하면은 조금 많이 좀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말씀 주신 부분 해가지고 제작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네네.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뭐 추가로 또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 우리 야프 열매 사랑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리퍼발록섭 최초의 집행검 영광스러운 기회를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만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적혈들 다 오네. 안녕하세요. Hi hi. 반가워요. 여기 근데 다 신화변신이시네. 뭐 다 신화변신이냐, 여기는? 죄다 신화요. 왜 죄다 신화변신이냐? 자, 여러분들 채팅창 집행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초의 기회를 저에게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리퍼발록에서 3년 만에 나오는 집행검 갑니다. 까자. 아! 야, 진명왕의 집행검. 리퍼발록 최초의 집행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야, 지려버리는구만. 아이고, 우리 다들 축하 많이 해주시네요. 떴네요. 수삼TV님이 진명왕의 집행검을 제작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우리 그 적혈분들도 그렇고 축하 많이 해주시네. 여기 아이디가 수삼씨가 있네. 수삼 얘기 많이. <laughs> 안녕하세요, 수삼입니다. 리퍼발록 본섭이랑 합쳐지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 NC는 리퍼발록의 특성을 지켜라! 리퍼발록의 특성! 아, 리퍼발록의 끊겼네. 지킬 것이다! 예, 본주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야, 우리 진심으로 우리 리퍼발록 최초의 집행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거 개인적으로 좀 써보면 좋을 텐데 나중에 그 또 기사 클래스 체인지 때 개인적으로 뭐 제가 또 클체 전문가거든요.
네네.
제가 방금 약간 좀 어리버리탄 모습 일부러 방송 컨셉인 거 아시죠? 이게 로버트처럼 해버리면은 재미가 없어요.
예.
제 클체 전문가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런 클체도 예예, 또 아이디도 또 수삼TV시니까 <laughs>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즐겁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 네. 그러면 클체 때도 한번 예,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어쨌든 항상 시청자들 이렇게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이거 못 떴어요, 못 떴어!
앞으로 열심히 보겠습니다.
아니, 떴어요, 이거. 수삼TV님의 위대한 도전과 결실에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뭐가 떴네요. <laughs>
와! 고맙습니다. 와!
호구를 알아보시네요.
기쁜 소식의 주인공은 바로 발록 3서버 수삼TV님입니다. 오, 뭐 메시지 썼어. 리니지M입니다. 2024년 9월 7일 그림리퍼 발록 서버에서 최초 신화무기 진명왕의 집행검이 등장했습니다. 야! 오, 나 닭살 돋았어. 이거 뭐 팩 주나? 뭐 멘트만 하고 끝이야?
뭐라도 주지 않을까요?
뭐 안 줘?
아, 이렇게 기쁜 날 같이 해서 영광입니다, 저는.
이게 끝이야? 아, 아닙니다. 또 제가 감사하죠. <laughs> 예, 아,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야, 근데 존나 웃기다, 여러분들. 이 구집행은 쌩까더니 이 새끼들이 집행검을 만드는데 <laughs> 축하를 해주네. <laughs> 어? 구집행은 쌩 깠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3년 만에 나온 거야. 3년 만에. 야, 근데 이거 멘트만 하고 끝이야? 뭐 없나? 야, 뭐 선물 안 주냐? 홈페이지에 떴다고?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홈페이지에 떴어? 요, 대박. 그림리퍼 발록 서버 최초의 신화무기 진명왕의 제작 집행검 제작 축하한네. 야, 진짜 떴네. 진명왕의 집행검 등장했습니다. 신화등급 무기 진명왕의 집행검 제작자는 발록 3 서버 수삼TV입니다. 야, 이거 나 이거 너무 감사하다. 이 본주님 아이디까지 내 걸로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나조차도 아이디 수삼TV로 못하거든요. <laughs> 최초의 신화무기 진명왕의 집행검을 제작을 축하드리기 위해서 기념 이벤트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벤트에 관련된 안내 상세한 내용은 추후 별도 공지를 통해 안내드리겠다라고 하네요. 이야, 나이스하다, 나이스해. 예, 자, 우리 그 본주님 접속하시고, 아, 이것도 이런 좋은 기회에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패키지 하나 사라고 광고비로? 그래요, 맞아요. 패키지 하나 사드릴게요. 저도 상도덕이 있는 놈입니다. 패키지 바로 살게요. 너무 좀 센 거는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까 요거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렘린의 보물 주머니, 예, 5,500 요거 하나 사드릴게요. 왜냐면은 내가 존나 잘 띄웠거든, 맞잖아. 자, 우리 본주님 석사하십시오. 와, 종합코인 2만 개. 우와, 미쳤다. 자, 본주님 접속하십시오. 햇과금, 햇과금입니다. 햇과금. <laughs> 본주님 석사세요.